지금 시간 8월 19일 화요일 오전 11시 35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요, 지금 이 영상보다 빠르게 단기 급등 직전 종목들의 타점 받아보실 분들은요, 채널 홈링크 또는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실시간 현물 정보방으로 빠르게 입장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들어오실 때 비용 조건 일절 없이 100% 무료로만 운영이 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돈 들어가지 않는 채널의 구독 그리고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이 전체적인 조정이 조금 이어지고 있습니다만, 제가 이런 시장에서도 확실한 수익 나올 종목들 굉장히 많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잘 보시면요, 8월 14일 6시경 저녁 시간대죠. 이더리움 무려 58% 어마어마한 수익 확실하게 확보를 했고요. 메이플 파이낸스는 10%. 자, 그리고 토요일 날 점심시간대 멘틀은 35% 조정장인데 어마어마한 수익이죠. 그렇죠? 마지막으로 체인링크 32%, 소폰 10% 수익까지 지난 연휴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145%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챙겨갔습니다. 이번에도 저 도읽남 믿고 따라오신 우리 구독자분들 이런 확실한 단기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니죠. 바로 어제 제가 실시간 현물 정보방에서 저녁 7시경에 여러분들 퇴근하실 때쯤에 시크릿 코인으로 타점 잡아드렸던 바로 웨이브, 어제 저녁에도 상승률 1위 찍었고요. 오늘도 연달아서 상승률 1위 찍어주면서 어제 7시경에 타점 잡아드린 다음에 단기 급등 쏘면서 19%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단기 수익을 확실하게 챙겨드렸습니다. 이번에도 저 도읽남 믿고 따라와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이런 조정장 속에서의 귀중한 수익 너무나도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철저한 분석 그리고 저의 완벽한 관점을 바탕으로 투자를 하시면요, 지금 같은 조정장에서도 이러한 단기 급등 수익을 통해서 꾸준하게 계좌 우상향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모든 종목들의 타점과 대응법들은 지금 보시는 채널 홈링크 또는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실시간 현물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요, 365일 24시간 무료로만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채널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 한번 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 바로 폴리곤 에코시스템 토큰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오늘도 쉽고 짧게 제가 주요 핵심 포인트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이 종목은요, 올해 3월 달부터 박스권에서 긴 횡보를 이어왔습니다. 자, 어떤 분들 그러실 수 있어요. 지금 뭐 박스권 상단 돌파 나온 것도 아닌데 왜 중요하냐. 잘 보시면요, 올해 1월달, 올해 초죠. 1월 말에 이탈했던 정말 이 수많은 지지를 해줬던 200일선을 이탈을 하면서 반년 동안 돌파하지 못했던 200일선은요, 완벽하게 상방 돌파해준 다음에 지금 현재 지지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세력의 매집봉까지 출현을 하면서 십자형 도지 캔들 추세가 더욱더 강해질 수 있는 캔들이 나왔고, 고점부 또한 직전 저항 라인까지의 상승이 나와주었던 만큼 지난 5월 달이죠. 이때 나왔던 돌파 테스트가 이번에 다시금 이어질 수 있는 이러한 시그널이 포착이 됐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난달부터 아래쪽에서 바닥을 다지고 이렇게 주가를 꾸준히 올려줄 때 쌓여있는 거래량들을 보시게 되면요, 막대한 매수세가 엄청나게 쌓여 있고요. 이 매수세는 매도세를 압도하는 어마어마한 양의 거래량들이 실리고 있다라는 점이 지금 시장에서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중요한 상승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이러한 거래량들이 뒷받침될 경우는요, 당연하게도 돌파 테스트, 이 지붕을 지속적으로 두들기다 보면은 약해지겠죠. 그러면 강력하게 상방 돌파가 나오게 될 겁니다. 뚜렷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는 위쪽 라인까지 상승도 우리가 충분히 수익으로 노려볼 수 있는 수익 구간이 생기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확실하게 보이실 겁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뚜렷한 저항대 없는 해당 구간까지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점차 줄어들면서 이더리움 쪽으로 수급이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이 다음은 어디라 그랬죠? 알트코인 시장입니다. 알트 시즌이 도래를 했을 때 지금도 충분히 큰 상승 나왔던 종목들은요, 보통 주봉상 장기 이동평균선을 이미 한참 뛰어넘은 종목들이 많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무슨 얘기냐? 이미 큰 상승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상승폭에 제한이 있다. 자, 반대로 폴리곤 에코시스템 토큰 같은 경우에는 200일선 라인이 전고점 라인이죠. 이 구간까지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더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구간이 굉장히 많이 열려있는 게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기회의 매수점이기 때문에 정말로 소액이라도 담아두셨다가요, 지금 보이시는 채널 홈링크 또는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실시간 현물 정보방에서 추가 대응법들까지 필히 제발 꼭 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앞서 보셨던 것처럼 여러분들 또한 지금 같은 단기 조정 시장에서 이런 급등 수익으로 전부 다 맹징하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장기적 플랜으로 보더라도 계좌는 꾸준하게 지금 저처럼 우상향하는 계좌 만들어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지금 같은 조정장 힘들게 혼자 투자하지 마시고요. 저와 함께 확실한 급등 수익으로 이겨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요, 폴리곤 에코시스템 토큰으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